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난 과학입니다. 아파트가 작아서 수납 공간이 부족한데 유튜브 촬영용 제품들까지 집안에 있다 보니 아무리 정리해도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아파트를 넓힐 수는 없어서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는 다용도실에 선반이 있는 앵글을 사서 넣어서 물건을 수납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요. 다용도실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곳에 세탁기를 넣고 옆에 코너에는 건조기를 넣으라고 일부러 설계를 한 것처럼 보이는 독특한 구조입니다. 건조기 위에 180cm짜리 3단 선반을 놓으면 맞을 것 같아서 인터넷을 뒤지니까 스피드랙이라는 앵글이 보여서 가로 80cm, 높이 90cm짜리 선반 두 개를 샀습니다. 두 개를 위아래로 이어서 건조기 공간에 넣으면 아주 깔맞춤이겠다 싶어서 나무 선반 3개와 함께 9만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며칠 뒤 두 개의 박스가 택배로 왔길래 막둥이와 함께 조립을 하고 건조기 위에 넣으려고 하니까 진짜 0.5cm 차이로 벽에 걸려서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알고 보니까 스피드랙이 정확히 80cm가 아니고 81cm가 조금 넘어서 스피드랙이 벽에 걸려서 안 들어가는 겁니다. 치수가 틀린 제품을 파는 게 어이가 없어서 반품할까 하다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씹는다고 그냥 이 앵글을 분해해서 선반을 만들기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건조기 위에는 3개의 선반을 만들고 세탁기 위에는 창문이 있어서 선반을 1개만 만들 계획입니다. 가로 80cm, 깊이 65cm 선반이라 안쪽과 바깥쪽에 이중으로 짐을 넣을 수 있습니다. 사실 기역자 앵글과 나무만 사서 내가 만들까 하다 귀찮아서 스피드랙을 샀는데 결국 제 생각대로 되네요. 스피드랙은 볼트 체결 없이 간단하게 조립이 가능하지만 볼트가 없어서 앵글에 비해 견고성은 떨어지고 저처럼 두 개를 이을 경우 연결 부위가 약해서 흔들거려 위험합니다. 또 조립할 때 망치로 여기를 치면 저기가 올라가고 움직이면 조립이 풀어지고 손재주가 있는 사람이나 혼자서 조립할 수 있습니다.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정된 계획은 이렇습니다. 전후 좌우 사면에 기역자 앵글을 붙이고 그 위에 선반을 얹을 겁니다. 이렇게요. 기역자 앵글이 벽에 잘 붙도록 앵글에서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망치로 두들겨서 평평하게 만듭니다. 기역자 앵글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는 실리콘이 굳을 동안 기역자 앵글을 벽에 붙어 있도록 해줍니다. 한번 붙이면 떼는 일이 어려우니 실수가 없도록 붙이는 위치를 잘 표시해줍니다. 저는 큰 물건도 얹기 좋게 한 칸의 높이를 30cm로 했습니다.
기역자 앵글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아까 표시한 위치에 차례대로 붙여줍니다. 차근차근 이렇게 3면에 9개를 모두 붙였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는 앵글의 위아래 부분에 실리콘을 쏴줍니다. 빈틈이 없도록 실리콘을 쏴줘야 튼튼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앵글을 지지하는 힘은 실리콘이므로 손가락이나 고무주걱으로 밀어서 빈틈없이 실리콘이 들어가게 해주세요. 저는 촉감 때문에 손가락을 이용합니다. 실리콘이 굳도록 이틀을 그냥 두고 이틀 후에 나무판을 얹습니다. 앞쪽에 붙일 기역자 앵글 안쪽에 실리콘을 쏴준 다음에 앞쪽에 나무판 밑에 붙여주고 서로가 잘 붙어있도록 틈새를 실리콘으로 붙여줍니다. 선반에서 물건을 넣고 빼다 보면 나무 바닥이 더러워질 것 같아서 쓰다 남은 결로 방지용 접착 시트를 선반 크기에 맞게 잘라서 나무 선반 위에 붙여줍니다. 물건을 넣어보니 크고 많은 양이 짐이 들어가네요. 전후 비교입니다. 건조기 옆에는 틈새 선반도 하나 넣어줬더니 세탁할 때 사용하는 세제, 린스, 과탄산 소다 등을 깔끔하게 보관하고 꺼내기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세탁기 위에 선반을 크게 하나 더 만듭니다. 앵글을 길이에 맞게 잘라서 앞에 했던 방법과 같이 앵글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좌우측부터 붙이고 앞쪽에 앵글을 붙이고 실리콘을 쏴서 고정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안쪽에 창문은 창틀에만 실리콘을 쏴서 창문을 열고 닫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뼈대가 완성되었습니다. 나무 선반을 올려줍니다. 창문을 가리지 않고 큰 짐을 보관할 멋진 선반이 생겼네요. 전체적으로 조망해 보겠습니다. 다이소에서 작은 커튼봉과 커튼을 사서 달았습니다. 다용도실 선반에 잡다한 짐을 보관하니까 집에 나와 있는 물건이 없어서 좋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집 다용도실 선반을 만드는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